반갑습니다. 해파랑TV입니다. 말로는 들어보셨습니까? 16만 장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판이 있답니다. 16만 장의 도자 대장경이 있습니다. 익히 8만 대장경은 다들 알고 계시죠? 근데 여기 16만 장으로 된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이 있습니다. 양산 통도사 서운암, 양산 통도사 서운암 16만 장으로 만들어진 도자 대장경이 있답니다. 그 16만 장 도자 대장경을 해파랑TV랑 같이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는 경남 양산 통도사 서운암입니다. 정말 산세가 좋고, 산세 좋고 정말 좋은 곳에 있는 양산 통도사 서운암.
그런 거 어디 뭐. 자, 16만 장 도자 대장경을 해파랑TV랑 같이 보러 가시기 전에 여기 물어보면 그림들이 있죠. 무슨 그림인고 아시는 분 계십니까? 자, 이 그림들이 있는데 반구대, 울주에 있는 반구대 암각화를 여기 형상화 해놨습니다. 자, 울주에 있는 반구대 암각화를 여기에 자개로 만들어 놓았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자개로 반구대 암각화가 여기 있고요. 여기는 울주 천전리 암각화 각석인데 천전리에 있는 거는 국보입니다. 네, 천전리 암각화, 예, 자개로 만들어 놓았고요. 천전리 암각화 영상은 제 채널에 찾아보면 있습니다. 그리고 반구대 암각화도 제 채널에 찾아보면 있고요. 지금부터 16만 장, 16만 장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16만 도자 대장경 되어 있죠. 16만 도자 대장경입니다. 자, 16만 장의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 장경각입니다. 보시면 16만 도자 대장경 장경각이 있고요. 여기 안에 공작새가 있습니다. 대장경 장경각 안에 공작새가 있답니다. 자, 도자 대장경은 미래 문화유산입니다. 현재가 아니고 미래 문화유산입니다. 경판이 훼손이 우려되므로 지폐를 꽂지 마세요. 네, 소원을 빌고 싶으면 소원초를 이렇게 해서 넣으랍니다. 자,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판. 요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판이 16만 장이 여기 있습니다. 네. 16만 도자 대장경 반야심경 경전 외에 이렇게 16만 장이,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16만 장의 도자 대장경이 이렇게 있답니다. 제1권 반야바라밀경 600권 중 대반야바라밀경 권제 145까지. 저는 잘 모릅니다. 저는 불자가 아니라서 잘 모르거든요. 대반야바라밀경 146부터 권제 292까지 여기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이 16만 장이 이렇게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세 유물이죠. 지금 현재 만들어 놨 건데 16만 장으로 도자 대장경을 만들어 놨는데 지금은 보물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세월이 흐르고 백년이 흐르고 천년이 흐르고 나면 또 어느새 국보가 되어 있겠죠. 그때까지 보관만 잘 되면요. 누가 16만 장으로 도자 대장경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실 분들이 잘 없죠. 이 장경각 안에 지금 16만 장, 16만 장 도자 대장경이 이렇게 보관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도자 대장경이 16만 장이 이렇게 모셔져 있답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어마어마한 대장경이 모셔져 있고 아마 이 방에 가면 공작새가 저 위에 어디 있을랑가 모릅니다. 어? 공작새가 한 마리도 안 보인다? 공작새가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아마 공작이 중간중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자, 16만 도자대장경 해파랑TV랑 한번 쭉 걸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양이 어마어마한 양이죠. 목조 8만 대장경은 합천 해인사에 있죠. 대한민국 국보. 요거는 16만 장으로 된, 그보다 더 배가 되는 16만 장으로 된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판입니다. 양산 통도사 서운암에 오시면 있습니다. 공작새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 여기 오니까 공작들이 있던데 오늘은 안 보입니다. 저 밑으로 다 내려갔나? 공작이 한 마리도 안 보이네요. 이게 공작이 지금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위에 보면 공작새가 보면 앉아있고 반겨주는데 공작새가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자, 16만 도자 대장경을 해파랑TV랑 같이 돌고 있습니다.
공작이 안 보입니다. 이 정도면 공작이 그때 이 안에 4마리인가 있던데 오니까 오늘 공작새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16만 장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양이 이 안에 이렇게 대장경판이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판. 처음 보신 분도 무척 많을 겁니다. 우리가 비교적 8만 대장경은 비었잖아요. 8만 대장경은 국보고 이렇게 고려시대 만든 8만 대장경은 비었는데 최근에 만든 16만 장으로 된 도자기 대장경이 있다 하는 거는 아마 모르는 분이 더 많을 겁니다. 지금 현재 뺑뺑뺑 돌면서 16만 장 도자 대장경을 해파랑TV가 돌고 있습니다. 우리 김손이 왔네. 아무도 댓글 안 써주더만 김손이 고마워요. 자, 16만 도자 대장경 계속 미로같이 돌고 있습니다. 도자기 대장경입니다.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인데 16만 장이 보관되어 있답니다. 여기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이 16만 장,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이 16만 장이 여기 보관되어 있습니다. 뺑 장경각을 뺑 다 돌고 나갑니다. <laughs> 도자기 대장경입니다. 16만 장. 이 도자기로 16만 장을 굽으려 그래도 어마어마한 공력이 들어가겠죠. 여기 보시면 요 보이죠? 16만 도자 대장경. 16만 도자 대장경이 양산 통도사 서운암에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가 8만 대장경은 아는데 16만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도 있다는 거, 예, 머리에 두시면 됩니다. 자, 이거 보시면 16만 도자 대장경 반야심경 경전이 있죠. 예, 16만 장으로 만들어진, 예, 도자기로 만든 대장경입니다. 8만 대장경 그거를, 예, 이렇게 앞뒷면을 따로 해가지고 16만 장을 만드는 겁니다. 자, 8만 대장경에 16만 도자 대장경 한 바퀴 뺑 돌고 나왔습니다. 자, 저 앞에 보면 풍경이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 벚꽃이 필 때면 여기 어마어마하겠는데요. 자, 벚꽃 필 때 한번 오겠습니다. 요 앞에 나무들이 전부 다 지금 이제 벚나무거든요. 벚나무가 이제 조금씩 피어나고 있거든요. 여기 벚꽃이 만개를 하게 되면 하얀 벚나무에 쌓인 서운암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해파랑TV가 오늘 양산통도사 서운암 16만 도자대장경이 있는 서운암에 왔습니다. 실방은 오래 안 하겠습니다. 그냥 실방은 요만큼 하겠습니다. 댓글 써주는 우리 사랑하는 김소원님밖에 없고 다 주무시는가 봐요. 자, 16만 도자 대장경이 있는 서운암에서 해파랑TV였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 또 좋은 곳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김소원님 고마워요. 그리고 지금 현장에 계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종방합니다. 감사합니다.